안녕 여러분, 이, 이번 시간에는 짜잔, 이렇게 생긴 배를 한번 접어볼 건데요. 이 배는
이 센티미터로 바꿨어요.
하, 이 세 개와 이 풀 에이포 용지 반으로 자른 거 한 장과 풀만 있으면 똑같이 따라, 크기도 똑같이 따라 접을 수 있는 거고요.
크게 보여.
어쨌든 지금 바로 시작해 볼까요? 여기 젖었죠? 젖어도 괜찮아요. 저한테는 새 종이가 있으니까요.
어때요 여러분? 사 센티미터로 바꿨어요.
여러분, 물을 좀 부을게요. 자, 이것도 좀 닦고요. 자, 먼저 팽이를 한번 접어볼게요.
팽이?
아니요, 배를 한번 접어. 하고 싶은 색깔이 아래로 가도록 해서 가로, 세로만 접어주세요. 대각선 하면은 이렇게 돼서 안 됩니다. 가, 그러면 알아서 가로, 세로밖에 못 접겠죠. 그 다음에 이게 통통한 부분까지 이렇게 하는 건데 이렇게 접으면 너무 길쭉이입니다. 길쭉 홀쭉입니다. 통통이. 통통이로 접어주세요. 자, 그 다음에 이, 이 두 쪽만 이렇게 접어주세요. 어, 그런데 나는 위로 올라간 게 있고 내려간 게 있는데 아까 떴던 거는 밑으로 내려가지 않는 거였어요. 그 다음에 이 끝을 접는데 이 끝이 가운데 선에 만나야 해요.
가운데 선.
그 다음에 이 끝을 접고 싶은 만큼 접어주세요. 저는 이만큼 접은 다음에 펴서 이 끝부분을 뾰족하게 이만큼만 만들어주고 반대쪽도 똑같이 이렇게 해주고 이 끝을 가운데 만나도록 또 아까처럼 통통이 방석접기지만 이번에는 길쭉이 방석접기가 되었어요. 그 다음에 아까 이렇게 접었던 부분을 이렇게 접은 다음에 이거를 이 부분을 이렇게 과연 올라갔을까 안 올라갔을까를 확인할 수 있어요. 저는 올라간 녀석이 더 잘 만들어지는 거예요. 자, 보통은 내려가는 게 더 많이 나옵니다. 하지만 저는 위로 올라오는 게 나오네요. 자, 이제 풀로 고정을 이 안쪽에 조금 발라가지고 이렇게
끈적해.
끈적끈적합니다. 풀에 진짜 하면은 엄청 끈적끈적해요. 현수가 이거 말고 끈적끈적하다고 소리 질렀습니다.
끈적끈적합니다. 이거. 얘 이거 진짜 끈적해요.
자, 이렇게 하면 완성 같지만 이 앞으로 물 다 새어나오죠. 어느 부분만큼 이렇게 접었다 펴서 이렇게 만나서 넘고 이 여기 끝부분 여기죠. 이렇게 해서 다 함께 접어서 꺾어서 이렇게 접으면 이렇게 보호막대가 됐어요. 보호로 막는 거죠. 그럼 안에 사람이 탈 수 있게 되었어요. 반대쪽도 똑같이 접은 다음에 이렇게 하고 고정된 곳은 이렇게 하면은 정사각형으로 되도록.
저 지금 크기 조절을 좀 하고 있거든요.
자, 이러면 풀을 필요 없고요. 이제 가죽으로 그러면 멋진 배가 완성되었습니다. 아까 봤어요? 부었습니다. 아, 배팽이로 해도 될 것 같지만 이거는 배입니다.
내 손가락이 좀 흔들리긴 했지만.
네, 그러면 구독! 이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은 구독, 좋아요 많이 많이 눌러주시고요. 다음 시간에 만나요. 안녕.